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얼 커밍 진짜 온다입니다. 진짜 나타났습니다. 자, 여러분 2025년 6월 3일에 대통령 선거 있잖아요. 지금 며칠밖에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 사전투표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이거 방송을 킬 수밖에 없게 만들었어요, 상황이. 저는 뭐 다른 얘기 하는 게 아니고 자꾸 뭐 또 경찰이나 선관위나 뭐 다른 뭐 당에서 뭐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지만 이거는 진짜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상황이 아닙니까? 야, 이거 투표라는 거는요. 어찌 보면은 그 피를 흘리는 거를 전쟁을 하는 것을 대신하는 하나의 고도의 민주주의적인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 한 표 한 표가 총알과 같아서 되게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사용해야 되고 그것에 대한 관리 또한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되는 게 원칙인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선관위가 이런 문제가 있다면은 아, 이거는 원천 무효다. 다시 해야 된다, 투표를. 아, 죄송하다. 이거 그렇게 나와야 되는 것이 정상인데 지금 상황에서는 오히려 그냥 빠져나가려고만 하고 다른 쪽에다가 책임을 전가를 하지 않나. 조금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건 어찌 된 건가요? 이게 만약에 뭐 초등학교, 뭐 중학교, 고등학교 반장 선거를 하고 회장 선거를 하더라도 이렇게는 안 하고요. 동네 이렇게 이장님 맨날 선거를 하더라도 이렇게는 안 했을 것 같습니다. 뭔가 투표라는 거에 있어서 그 표가 뭔가 이렇게 오는 것에 있어서 뭔가 이렇게 그 절차가 좀 의심이 된다든가 아니면은 그것의 명부가 좀 의심이 된다든가 이 투표에 대한 뭔가 공정성에 의심을 받는 게 1이라도 있다면 확인을 해 가지고 다시 그걸 확인을 해서 그게 만약에 문제가 없다면은 그게 왜 문제가 없는지를 밝히는 게 맞는 거고요. 만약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을 여지가 있다면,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여지가 있다면 중단을 하고 다시 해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네, 독일 같은 경우에도 제가 기사를 봤는데 투표가 일정 시간이 딱 정해져 있는데 지연이 되더라도 다시 한다고 들었어요. 근데 이거는 지연되는 정도가 아니고 투표지가 외부에 유출을 되질 않나? 미리 찍혀서 나온 투표지가 잘못 배송돼서 오지를 않나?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다른 나라 사람이 투표를 하지 않나? 지금 뭔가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이 벌어지는데 사람들이 반응이 더 어이가 없습니다. 그냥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하는데, 자, 그 댓글 같은 거 보시면은요, 여러분 좀 위화감을 많이 느끼시겠지만은 잘 보셔야 돼요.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사람들이 많습니다. 댓글 보면은요. 전 누가라고 안 했어요. 뭐 이렇게 여지가 있기 때문에 누가라고 안 했는데 외국인들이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 외국인들이 왜 우리나라 와서 쓸까요? 뭔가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는 뭘까요? 나라를 이렇게 혼란스럽게 하는 걸 넘어서 분열시키기 위함이거든요. 되게 싸움을 잘 붙여요. 되게 싸움을 잘 붙입니다. 그 어떤 뭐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연예라든지 어떤 분야를 정치를 막론하고 종교에도 마찬가지고요. 잘 보시면은 교묘하게 이렇게 딱 치고 빠지는 애들이 있어요. 그것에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의 의향이, 의향 정도가 아니죠. 의견도 아니고 그 민의가 왜곡되는 거예요. 이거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심각한 문제를 두고서는 뭔가 얘기를 하지 않는다면은 이거는 방관하는 것밖에 안 되고 오히려 공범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가 같이 한마디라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켰고요. 이거를 공감하신다면은 각자 자리에서라도 주변 사람들한테도 한 명씩이라도 얘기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다시 하진 않더라도 정말 철저히 더 이렇게 감시단이라도 붙여서 투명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정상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가 지금 정말 통탄스럽게 그지없습니다. 이 대통령 선거라고 하는 중요한 선거에서 국회의원 선거도 물론 더 중요하게 대통령 선거입니다. 나라의 행정부의 총수장이고요. 최고의 권력자를 뽑는 한 사람을 뽑는 건데 이런 거에 있어서 유야무야 넘어가려고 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문제가 있으면은요, 사전투표라는 것을 검증을 잘하고 관리를 잘해서 문제가 없게 하든가 아니면은 이렇게 본투표를 날짜를 늘려가지고 딱 그냥 끝내가지고 깔끔하게 투표를 하자마자 개표를 하든가 그 둘 중에 하나가 아니면은 이거는 뭔가 다른 이유가 있다고밖에 볼 수가 없게 되는 거겠죠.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의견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희와 함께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게 어떠한 것이 공정한 것인가, 어떠한 것이 정의로운 것인가에 대해서 앞으로도 함께 이야기 나눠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건 아닙니다. 이건 아니고요. 정말 각자 잘 판단하셔서 투표하시길 바라고요.
지금 어떤 식으로 나라가 돌아가고 있는지 정말 한 걸음만 더 물러나서 살펴보시길 부탁드리고요. 한 번만 더 생각해 봐 주시길 정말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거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누가 뽑히더라도 승복을 할 수 있게 공정해야 되는 것이 투표입니다. 선거입니다. 그런 문제에 있어서 1이라도 오류가 없고 결함이 없도록 무결성을 가질 수 있도록 철저한 관리가 이루어지고 그 절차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힘써야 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얼커밍이었고요. 네, 다시 만나는 그때까지 각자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봅시다. 화이팅입니다. 우리나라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